14년 전 인천항구 폐선동에서 살인사건이 있었어. 피해자는 전남과 주인, 피해자의 아들과 용의자의 딸은 같은 반이었어. 용의자였던 내연녀의 자살로 사건은 미궁에 빠졌지. 지금 또 한 명이 살해되고 두 명이 실종됐어.
지켜줄게. 끝까지.
걱정 마. 우리 둘만의 비밀이니까.
김요한이 지금 어디 있어? 대체 언제까지 그 캄캄한 배 안에서 살게 할 거야?
난 후회 안 해.
이제 멈추게 해야 돼.